몇 번의 계획이 자꾸 어긋나서 한 맺힌 밤을 계속 맞이했어. 그러다 수능이 얼마 안 남은 어느 날 여친과 저녁을 먹으며 술잔을 기울였지. 여친의 예쁜 얼굴을 마주하고 있자니 왠지 모르게 평소와 다른 기분이 들었어. 오늘이야말로 그날이 될 것 같은 알 수 없는 확신이 들었지. 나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미친놈 소리를 듣더라도 말했어. 오늘 같이 있고 싶어. 여친의 눈이 살짝 커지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어. 됐다! 드디어 때가 왔다! 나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여친의 손을 잡았어. 손에 잡힌 따뜻하고 보드라운 감촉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 우리는 말없이 거리를 걸었는데 내 발걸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웠지. 우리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할 케이크 하나 살까? 내 제안에 여친이 활짝 웃었어. 마침 눈에 띈 빵집으로 들어가 예쁜 미니 케이크를 골랐지. 계산을 하려는데 빵집 사장님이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작은 비닐봉투 하나를 건네주셨어. 서비스 나왔대이. 봉투 안에는 윤기 흐르는 찹쌀떡 두 개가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 사장님께 우리는 감사 인사를 전하고 빵집을 나섰어. 찹쌀떡 덕분인지 여친과의 앞날이 더욱 쫀득하게 잘 풀릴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들었어. 우리는 설레는 마음을 안고 호텔로 향했어. 은은한 조명, 달콤한 케이크, 분위기를 돋우는 와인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 케이크에 불을 붙이고 와인잔을 부딪히며 서로를 바라보았어. 그때 여친이 서비스로 받은 찹쌀떡을 떠올렸어. 오빠, 우리 찹쌀떡도 먹을까? 여친이 찹쌀떡 하나를 건네주자 나는 망설임 없이 받아 먹었어. 다들 알잖아, 찹쌀떡 맛. 쫀득하고 달콤한 찹쌀떡이 입안 가득 퍼지는 순간 나는 여친을 향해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 이제 정말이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 여친의 손을 향해 내 손을 뻗는 그 찰나. 쿨럭 쿨럭 끄 쿨럭 쿨럭. 갑자기 여친이 콜록거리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 숨이 막히는 듯 여친의 얼굴이 새빨개졌어. 찹쌀떡이 목에 걸린 모양이야. 당황한 나는 일단 등을 두드렸지만 여친은 점점 더 숨을 쉬지 못했어. 여친아, 괜찮아? 야, 야. 내 목소리가 떨리고 눈앞이 캄캄해지고 패닉에 빠졌어. 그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어서 정신을 차리고 119에 전화했어. 찹쌀떡 먹다 목에 걸렸어요. 숨을 못 쉬어요. 난 울부짖었고 뭘 하라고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가 귓가에 울리고 어떻게 왔는지도 모르게 정신을 차리니 응급실이었어. 하얀 천장을 올려다보며 여친은 창백한 얼굴로 침대에 누워 있었고 의사 선생님은 내게 여친의 목에서 꺼낸 찹쌀떡을 보여주며 혀를 끌끌 차셨어. 빵집 아저씨는 악마야.
한이 맺힌 밤이야, 한이 맺힌 밤이야, 눈물만 흘러내려.